사드리기는 조금 배정된 예산이 없어가지고 예산 외적인 걸로 이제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 사업소에서 유튜브 시작해서 이렇게 모이게 됐는데 다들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뭐 관련해서 질문하실 거 있으신 분 있으세요?
그럼 혹시 카메라는?
어, 카메라는 이거 아이폰 아니에요. 카메라 세 개나 있는데 이거 이런 거 찍으면 충분하잖아요.
어, 짐벌 같은 거 좀 필요한데.
예산 때문에 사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. 그냥 이렇게 손으로 찍어주셔야.
그러면 저희 혹시 편집 프로그램이 필요한데.
아, 안 그래도 이제 알아봤는데 유튜브 보니까 요즘에 무료 프로그램 진짜 잘 나오더라고요. 그거 한 일주일만 공부하면 전문가처럼 찍을 수 있어요.
아,
아, 여기에 배정된 예산이 없어가지고 예산 외적인 걸로 이제 저희가 지원해드릴 수 있는 건 다 지원해드릴 테니까 그런 거 있으시면 얼마든지 저희한테 말씀해주시면 많이 도와드릴게요. 네.
아, 너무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
우리 진짜 할 수 있는 거 맞아? 진짜 우리 폰으로 이걸 찍어?
야, 여기서 제일 최신 폰인 사람 나와.
프로 누구야? 프로 나와.
아씨.
오늘도 함께하고 내일도 함께하는 언제나 기분 좋은 부산 메트로.